우리 동네 이야기의 DJ 정혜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동네 이야기의 주인공은 스완커피랩이라는 제가 살고 있는 풍동에 위치해 있는 카페인데요. 어쩌다 보니 저의 두 번째 픽도 카페가 되었네요. 사실 전 카페가 참 좋습니다. 은은한 커피향도 좋고 카페마다 갖고 있는 분위기와 아름다움, 물론 대중적인 커피만을 위한 커피 전문점도 많지만 작은 의자 하나에도 엣지 있게 신경 쓰고 단순히 커피가 아닌 여유로움과 쉼을 선사해주는 커피숍이 가져다주는 매력이 너무 근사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쉼의 공간, 여유로움을 주는 곳, 또 좋은 이들과의 만남의 장소인 이 카페가 주는 매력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특별한 이유와 함께 저희 동네 이쁜 카페인 스완커피랩이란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이유라고 한 점에 주목해 주시고 오늘 방송을 청취해 주시면 참 감사할 듯요. 먼저 전 스완커피랩이란 카페 이름이 너무 멋스러워서 그 이름에 대해 우리 카페지기이신 바리스타 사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수완 커피랩의 상호에 대해서 우리 사장님께 한번 여쭈어보겠습니다. 네, 수완 커피랩이라는 상호를 어떻게 짓게 되셨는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처음에는 이제 바리스타가 백조처럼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 우아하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제 카페 사업을 하게 되면 이제 커피 마시면서 책도 읽으면서 여유롭게 손님도 맞이하고 하는 것처럼 많이들 보시는데, 막상 이제 카페 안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그런 것과 다르게 이제 되게 바쁘게 움직이고 이제 잦은 이제 일거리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걸 생각해서 바리스타가 겉에서 보기에는 우아하고 멋있게만 보이지만 정말 감정 노동자 중에 한 명이면서 이제 할 일도 많다 이런 걸 생각해서 수완으로 생각했었는데요. 그렇게 이름을 짓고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고객에 대한 생각이 좀 점점 커지면서 고객님이 그 백조의 형상 중에 이제 백조의 위에 수면 위에 우아한 모습이 고객님들이셨으면 좋겠고, 소매 아래서 이제 발버둥 치는 이제 헤엄치는 그 발이 이제 제가 그런 헤엄치는 발처럼 열심히 이제 하는 바리스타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열심히 고객님들이 주문하신 음료를 맛있게 만들고 그걸 이제 고객님들은 편하고 즐겁게 이제 대화하시면서 백조처럼 우아하게 쉬다 가시길 바라면서 그렇게 뜻을 이제 바꿔 생각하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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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역시 카페가 주는 매력은 여유지요. 사장님의 특별한 카페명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니 이 수완 커피랩이라는 이름이 더 정겹네요. 그럼 제가 왜 특별한 이유가 있다 했는지 그 사연을 공개해 보겠습니다. 이곳 풍동은 한 집꼴로 카페가 있는 정말 카페거리라 할 정도로 카페가 많아요. 이곳 스완커피랩 역시 처음엔 카페가 아니었고 많은 업종 변경이 있었던 곳인데 결론은 버킹엄이듯 결국엔 카페가 들어서더군요. 처음엔 조금 특이한 외형에 무엇이 생길까 궁금했었어요. 회색 계열의 옷을 입은 창고 형태의 외형이었더래서 카페라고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안에 들어와 보니 아주 분위기가 좋은 커피향과 어울리는 인테리어의 예쁜 카페더라고요. 그런데 안으로 들어오기까지 저는 사실 참 불편했었어요. 높이가 꽤 있는 계단이 딱 앞을 막았었거든요. 아, 계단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턱이었어요. 휠체어를 타고 있었을 때는 그냥 누군가의 도움으로 계단 두어 개쯤이야 거뜬하지만 스쿠터를 탔을 땐 얘기가 달라지지요. 절대로 건널 수 없는 강, 들어올 엄두를 낼 수도 없는 곳이 되어버렸답니다. 분위기도 좋고 무엇보다 커피 맛이 좋은 곳이라 많이 아쉬웠어요. 이 계단 앞에 경사로 하나만 놔준다면 참 좋겠다 싶은 생각에 용기를 내서 커피 마시고 나오면서 사장님께 건의를 드렸지요. 사장님, 여기다 경사로 하나 놔주시면 참 좋겠어요. 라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우리 사장님의 기분은 어떠셨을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경사로 좀 놔주세요라고 했을 때 우리 사장님 기분은 어떠셨을까 궁금합니다.
맞아요. 그때 오픈 초기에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가셨는데 그때 제가 바로 실행하진 못했어요.
네.
근데 아차 싶었던 게 제가 사실 가게를 얻을 때 항상 이렇게 턱 한 칸이라도 있는 곳은 인수를 절대 안 하긴 했거든요. 턱이 있으면 손님들의 이제 방문이 좀 심리적으로 안 오게 되는 경우도 많아서 근데 여기는 이제 전체적인 모습이 괜찮아서 인수를 하게 됐었는데 이제 한 칸에 턱 한 칸에 대한 생각을 안 하고 이제 운영하고 있다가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나서
네.
이제 실행은 못하고 계속 하고 있었죠.
네.
근데 이제 교회에서 오시는 고객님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장애인 한 분이 또 계세요.
아, 네.
이제 휠체어 타고 오시는 분이 계셨는데 이제 그분이나 아니면 유모차 끌고 오시는 고객님이 오실 때 제가 확인을 하게 되면 이제 도와드리는데 제가 점점 매장이 바빠지면서 못 보게 될 때는 이제 힘겹게 올라오시거나 나갈 때도 힘겹게 나가시더라고요.
네네. 음. 음.
아니면 일행이 없으실 때는 뭐 도움을 받지 못하고 이제 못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고객님이 말씀해 주신 것도 생각나서 빨리 경사로를 알아봤죠.
음.
처음에는 좀 경사판 같은 게 비싸다고 생각했어요.
네.
근데 이게 가격을 떠나서 하긴 해야겠다.
음.
어차피 여기서 1, 2년 장사할 것도 아니고 전 여기서 오래 장사할 생각으로 왔기 때문에 이제 불편사항을 하나라도 없애자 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뭐 저렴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진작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알아보고 이제 주문을 하게 됐죠. 근데 주문을 하고 나니까 이제 유모차를 끌고 오시는 이제 애기 엄마들도 그렇고 이제 휠체어를 타고 오시는 이제 장애인분들이나 이제 환자분들도 편하게 오실 수 있고 제가 바쁘더라도 도와드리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올라오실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진작 할 걸 그랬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셨군요. 음. 네. 음. <laughs> 네.
그래도 지금이라도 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장애인이 편하면 모든 사람이 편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지금 말씀해 주셨듯이 우리 유모차 끌고 있는 애기 엄마들한테도 정말 필요한 그런 경사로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적극 그거를 수용해 주셔서 <laughs> 감사드려요.
그렇게 귀담아 들어주셔서 감사하네요. <laughs> 사실 기대는 하지 않았었거든요. 왜냐하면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었어요. 저쪽에 꽤 큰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 들어가는 입구에 아주 넓고 평평한 경사로가 딱 깔려 있어요. 그런데 그것 하나로는 부족했는지 조금 낮은 경사로라 작은 경사로가 하나 더 놓여 있는데 그건 경사로가 아닌 그 외에 경사로를 앞뒤 다르게 놓은 모양이라 하면 상상이 되실까요? 그렇게 놓여 있는 거예요. 턱이 되어버린 거지요.
처음엔 지나가다 설치업자가 뭔가 착각을 해서 실수로 앞뒤를 바꿔서 놓은 건가 싶어 알려드릴 생각으로 편의점 주인분께 말씀드렸더니 이건 경사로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며 정색을 하시더라고요. 대체 그럼 무슨 용도로 또 다른 계단을 만들어 놓은 것이냐고 물으니 불쾌한 표정으로 대답은 않고 휙 들어가 버려서 마음이 참 착잡했던 기억이 있었던지라 본인 가게에 내가 인테리어 하는데 굳이 신경 써야 하는가 생각하고 불쾌하실까봐 솔직히 말하는 게 쉽지 않았었는데 그렇게 말씀드리고 얼마 후 지나가는데 어머 세상에 경사로가 놓여져 있는 거예요. 얼마나 기쁘고 또 감사하던지요. 어머 여긴 빨리 와봐야 돼 하는 생각이 들어 아들과 함께 방문하였었지요. 어떤 마음으로 경사로를 만들어 주셨는지 또 비용은 얼마나 들었는지 제가 알기론 시에서 지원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 궁금증을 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시에서 경비를 좀 지원해 준다고 알고 있었는데 어떠셨는지 비용이 어느 정도 들었을까요?
비용은 한 7, 8만 원 정도 나왔고요. 이제 그때 알아보면서 이제 지원에 대한 것도 알아보긴 했는데 이게 제가 완벽하게 알아보진 않았지만 장애인분이 같이 근무를 하고 계시거나 제 가족 중에 이제 장애인분이 있을 때 이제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제가 조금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었네요. 무조건 지원이 되는지 알았어요.
근데 저도 더 알아보지 않아서 제가 잘못 알 수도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시에서 지원은 안 되는 것이었군요. 그래도 망설임 없이 이렇게 경사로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의 장애인들 입장에서 무언가 생각해 두시는 게 있다면 말씀해 주시길요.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여기를 인수했을 때 이제 매장 내에 이제 화장실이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화장실까지 인테리어를 제가 할 수 없었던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웠어요.
네.
왜냐면 이제 장애인분들이 오셨을 때 아니면 거동이 불편하신 이제 어르신분들이 오셨을 때 화장실이 좀 칸도 넓고 이제 장애인분들도 이용할 수 있는 봉도 설치할 수 있고 했다면 휠체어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었다면 좋았을 텐데 화장실도 약간의 턱이 있고 화장실이 비좁아서 장애인분이 이용을 못 하시더라고요. 휠체어를 꼭 끌고 들어가셔야 되는 분이 이용을 못 하시는 걸 보고 아, 여기는 할 수 없더라도 언젠가 이제 사업을 확장을 하거나 한 개를 더 내게 된다면 그때는 화장실을 장애인분들까지 이용하시기 좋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 가게 PR이랄까요? 사장님께 직접 많이들 찾아주십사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려봤습니다.
제가 지금 우리 사장님이 타주신 밀크티를 마시고 있는데요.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커피가 정말 끝내줍니다, 여러분. <laughs> 꼭들 한번 오셔서 맛있는 커피 맛보시기 바라고요. 우리 사장님께도 가게 홍보, 그냥 자랑, 어쨌든 그런 거 잠깐만 말씀을 들어볼까요?
저는 그 요식업은 음식이나 음료의 맛은 기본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친절하고 진심을 다하는 서비스에 대한 자부심이 좀 강하게 있어서 여기 오시면 이제 따뜻한 정을 느끼실 수 있게 제가 친절하게 서비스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좋은 분들이랑 오셔서 커피 한잔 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겠습니다. 자주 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사로뿐만 아닌 장애인의 입장에서 편의시설에 대한 귀한 마음을 품고 계신 우리 스완커피랩 사장님의 마음에 깊이 감사를 드리며 더 자주 찾는 찐 단골 예약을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방송을 들으시는 애청자 여러분들도 이거 풍동을 지나실 때는 여기 스완커피랩을 한번 찾아와 주시길요. 향이 좋은 커피뿐만이 아닌 갓 구워낸 맛있는 빵과 쿠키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사장님의 친절이 여러분들의 커피 향을 더욱 좋게 만들어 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laughs> 오늘 우리 동네 이야기 청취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들, 남은 하루 커피 한 잔이 주는 여유 즐기시며 행복하시길요.